봄바람을 타고 오랜만에 부활한 코너, 아빠 엄마가 쏜다. 과거에는 아빠가 쏜다라는 타이틀이었지만 워킹맘도 많아진 시대에 발맞춰 새롭게 단장해봤는데요. 첫 번째 엄마는 바로 생산기획팀의 송민정 과장입니다. 구 년차 엄마 송민정 과장을 대신해 한화토탈 인사이드가 큰딸 소연양을 찾아갔는데요. 즐거움 가득했던 현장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송민정 과장은 늘 밝은 얼굴과 미소로 평판이 좋은 프로페셔널 커리어 우먼인데요. 입사 십사 년 차라는 경력만큼 이제는 책임져야 할 일도 결정해야 할 사안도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업무야 하다 보면 요령도 생기고 동료의 도움도 받을 수 있지만 결혼 십 년 차 주부이자 엄마로서 스스로에 대한 평가는 직장에서보다는 늘 아쉬움이 있다고 합니다.
회사 안 갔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 딸이. 좀 전에도 전화가 왔는데 뭘 놓고 가가지고 가져다 줄 수 있는지 이렇게 물어보고 그럴 때 제가 좀 못해주니까 그런 게 좀 미안하고 그러죠.
아홉 살, 다섯 살의 남매를 두고 있는 송민정 과장. 첫째 소연이의 경우 자기도 아직 어리지만 더 어린 동생을 살뜰하게 보살피는 의젓한 누나라고 하는데요.
어, 둘째는 이제 물질적인 걸로 보상이 안 되고요. <laughs> 많이 떼쓰고 그럴 때가 많아요. 보통은 아침에 자고 있을 때 출근을 하는데 뭐 가끔 깨면 이제 아직은 어리다 보니까 이제 울면서 가지 말라고 할 때가 많죠.
엄마와 회사원. 힘들지만 두 가지 역할을 해낼 수 있는 것은 그래도 엄마를 자랑스러워하는 아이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오늘은 이런 송민정 과장을 대신해서 회사가 쏩니다. 장소는 소연이가 방과 후 공부하는 영어학원인데요. 저기 열심히 공부 중인 소연이가 보입니다. 갑자기 불쑥 나타난 아저씨의 존재에 당황한 아이들. 그리고 소연이에게 엄마의 영상편지가 건네지는데요.
소연아 안녕. 엄마야 놀랐지? 우리 딸 새학기가 돼서 아직 익숙하지 않은 환경에 적응하느라 힘들 것 같아서 엄마가 힘내라고 회사 친구들한테 간식을 부탁했어. 어, 친구들하고 즐겁게 맛있게 먹어. 소연아, 평일에는 엄마 얼굴 보는 시간이 하루에 몇 시간 되지 않는데 그 짧은 시간에도 엄마가 잔소리가 많아서 미안해. 어, 야무진 우리 딸은 동생도 잘 돌봐주고 또 자기 할 일 스스로 잘 하는데 엄마가 음, 잘 알고 있으면서도 욕심이 많았네. 사랑하는 우리 딸, 지금 너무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지금처럼만 건강하고 밝게 잘 자라주길 바랄게. 고맙고 사랑해.
영상에 나타난 엄마의 모습을 보고 갑자기 고개를 푹 숙이는 소현이. 설마 벌써 감동의 눈물인가요? 아, 갑자기 엄마의 사랑 고백을 듣고 조금 쑥스러웠나 봅니다. 이내 엄마의 영상 편지에 환하게 웃어 보이는데요. 웃는 얼굴이 엄마 송민정 과장과 많이 닮았죠?
엄마 다니는 회사 이름이 뭔지 알아요?
한화토탈.
맞아요. 그 한화토탈에서 오늘 소연이와 친구들에게 쏘는 것은 바로 피자. 특히 소연이가 가장 좋아하는 고르곤졸라 피자가 인기 만점입니다.
기분이 좋았어요. 엄마가 편지 보내줬어요. 네.
엄마 편지 내용 중에 뭐가 제일 좋았어?
아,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어쩌면 소연이는 편지의 내용보다 엄마의 얼굴을 봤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행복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하루가 훗날 소연이에게 일하는 엄마를 둬서 참 다행이었다는 기억으로 남길 바랍니다.
엄마 사랑해요.
모든 워킹맘의 고민이 나아질 수 있도록, 모든 워킹맘의 가정이 보다 더 행복할 수 있도록 아빠 엄마가 쏜다는 앞으로도 계속 응원하겠습니다.